어, 카메라 불 들어왔다.
방송이 시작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영화배우 이상훈.
송영길.
송강호입니다.
충무로를 들었다 놨다 하던 대배우 세 명이 왜 갑자기 개인 방송을 시작했냐고요?
요새는 쿡방이든 먹방이든 소통하는 컨텐츠가 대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소통하는 영화를 준비했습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소통 영화 시작하겠습니다.
소통 영화? 완전 기대됨.
영길아, 오늘 우리 반에 전학생 온다는데 궁금하지 않냐?
아, 관심 없어. 그냥 피씨방이나 가자.
아! 나 이 반에 새로 전학 온 전학생인데 이 반장 누구냐?
나다 왜?
야, 한판 붙자.
맨날 전학생 오면 학교장 찾고 지겹다.
아! 나 이 반에 새로 전근 온 선생님인데 이 반장 누구냐?
저, 전데요?
한판 붙자!
아무리 그래도 선생님이 저러는 건 아니지.
어? 야, 전학생 들어와! 이번에 서울에서 전학 온 전학생이다. 인사해.
안녕, 난 서울에서 온 이상훈이라고 해.
전학생은 왜 다 서울에서 오는 거임?
어? 이번에 뉴질랜드 마오리 부족에서 전학 온 전학생이다. 인사해. 마오리? 마오리. 인사해, 빨리.
와하! 마오리 전하고 이상훈 짜!
지방덩어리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
그게 see you!
자스트레 녀석들아.
네.
야, 잘 부탁한다.
야, 전학생이면 알아서 기어라.
어쭈. 야, 네가 뭐 이 학교 짱이냐?
그래, 내가 짱이다. 넌 뭔데?
나도 짱이야. 마오리 족장.
그게 뭐야?
아, 얘 진짜 죽을라고, 이씨.
야, 겁을 상실했어? 어?
아, 얘 진짜, 이씨.
학교에서 싸움 나면 다 구경하러 오지 않음?
하, 학, 학, 학생들 없어?
우리 셋밖에 없지.
아이, 빨리 어떻게. 아!
야, 좀 있으면 애들 몰려올 건데 너 전교생 앞에서 개망신 당할 준비해라.
야, 너나 조심해, 임마.
아우, 진짜.
아우, 이거 진짜, 씨.
야, 여기 싸움 났다! 이겨라! 이겨라! 야, 누가 이길 것 같냐? 영길이? 마오리?
말죽거리님이 별풍선 천 개를 선물했습니다.
천개, see you!
야, 친구들 나와 있어. 나와 있어, 지금. 예, 싸워야 되니까. 야, 제대로 한번 붙자. 이기는 사람이 짱이다.
알았어.
야, 씨. 때려! 때려! 아! 아!
아, 한 주먹도 안 되는 게.
아, 세구나. 내가 졌다. 내가 이제 네 밑으로 들어갈게.
밑으로? 위아래가 어딨어, 친구끼리. 비읍시옷.
어? 비오시오?
밥 산다고. 가자, 밥 먹으러.
영일아!
뭐야, 송영길이 주인공이? 주인공은 잘생긴 사람이 하지 않나?
완전 몰입 안 됨!
퇴장하셨습니다. 퇴장하셨습니다. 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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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장,
뭐야?
아.
퇴장하셨습니다.
아, 뭐 퇴장까지 해?
야, 너 때문에 다 나갔잖아.
그래. 아니, 세상에 이렇게 못생겼는데 주인공 하는 사람이 어딨어?
유혜진님이 달풍선 만 개를 선물했습니다.
만재 생유!